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7일 오전 서울 종로구 조계사에서 불기 2567년 부처님 오신날 법요식이 열렸습니다. 종정 성파 스님의 법어에 이어 윤 대통령은 법요식에 참석하여 축사를 했습니다. 보도에 이종훈 기자입니다.
본래 세운 서원이 처음과 끝에 어긋남이 없음을 증명하는 것이고, 법사란 부처님 가르침에 정통하여 모든 사람의 스승이 되시는 스님을 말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을 봉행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마정수기 의식이 있겠습니다. 마정수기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과거 전생에 연등 부처님께 부처가 될 것이라는 것을 증명받으실 때 물로서 이마를 어루만지셨던 그 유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미래의 희망인 어린이를 대표하여 김현우 어린이, 권윤주 어린이, 박성우 어린이, 김건희 어린이에게 마정수기를 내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미래의 부처님이 되실 모든 어린이를 위해서 격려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부처님 오심을 찬탄하는 찬불가가 있겠습니다. 이종만님의 지휘로 뉴트리팝스 오케스트라와 조계사 연합 합창단이 함께 하겠습니다.
땅에 빛으로 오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순서로 등공양을 올리는 헌등이 있겠습니다. 헌등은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과 대통령님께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밝히는 것이니 곧 우리 마음속의 무명을 태워서 지혜를 밝히는 것을 상징합니다. 총무원장 스님과 대통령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부처님 전에 차를 올리는 헌다가 있겠습니다. 헌다는 서울시 오세훈 시장님과 전국 여성불자회 김의정님이 함께 하시겠습니다. 목마르고 배고픈 모든 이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청량한 몸과 마음으로 평화롭기를 발원하며 차공양을 올리고 있습니다. 법어는 원로회의 의장 구령자광 대종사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해탈의 위시적을 갖춘 분이 오늘 진리의 현신으로 우리 곁에 오셔서 범부를 고쳐서 성인을 이루는 우레 같은 하를 아니 비로 부처님의 바다가 뒤집히고 생각마다 미륵이 발생합니다.
곳곳에서 진리의 현관이 열려 중생을 깨우치는 사자후가 쏟아지고 자문이 열려 중생을 요익해 하는 무예시가 넘칩니다. 새들은 환희에 젖어 생멸없는 무생가를 노래하고 성녀는 줄없는 거문고로 틀밖의 소식을 전하니 두두물물은 불조 대기를 품어내고 범성은 본래 면목을 통해 차별없는 일미를 이룹니다. 오늘 우리가 밝힌 자비의 등불은 좌절의 상처를 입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오만해진 사람들에게는 회심의 눈을 뜨고 자기를 낮추게 하는 가심의 등불입니다. 불기 2567년 4월 초파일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 성파 대독.
종정 예하께서 부처님 오신날 봉축 법어를 내려주셨습니다. 이어서 대통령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 성파 큰스님, 총무원장 진우 스님과 대덕 스님, <clears throat> 그리고 전국에 계신 불자 여러분, 정성을 다해 밝힌 연등과 같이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온 세상 곳곳을 환히 비춰주기를 바랍니다. 모든 인간은 존귀하고 존엄하며 어려운 이웃의 아픔을 보듬고 어루만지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 사회의 따뜻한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 땅에서 부처님의 <clears throat> 가르침을 실천해온 한국 불교는 우리 국민의 기쁨과 아픔을 함께 나누고 나라가 어려울 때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앞장섰습니다. 국민의 삶과 함께 해온 호국 불교의 정신은 우리 역사 곳곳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최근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 피해 속에서 수많은 이재민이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불교계의 구호 활동은 전 세계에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국 불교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가꾸고 꽃피우는 민족문화 계승자의 역할을 다해왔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는 부처님의 세상은 바로 공동체와 이웃을 위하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가 지향하는 인권 존중과 약자 보호, 세계 평화의 국정 철학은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온 세상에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정에 바쁘신 중에도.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